지금부터 박변의 산재 이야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손해배상을 하게 되면은 손해액이 산정이 되죠. 근데 손해액이 만약에 1억이 산정됐다, 총손해액이 1억이 산정됐다고 했을 때 산정된 손해액을 전부 가해자나 사업주에게 청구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재해근로자가 사고에 기여한 정도만큼을 이제 공제를 하게 돼요. 그렇게 재해근로자가 사고에 기여한 만큼 공제하는 거를 법률용어로 과실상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또 그 사고로 인해서 재해근로자가 다른 곳에서부터 돈을 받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게 받는 것, 그 동일한 사고로 인해서 이익을 얻은 경우에 그 이익을 공제하는데 그거를 이제 손익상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과실상계와 손익상계. 손해배상액 산정할 때 있어서는 그래서 처음에 총손해액을 산정을 하고 과실상계하고 그에 대해서 또 손익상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과실상계가 무엇인지 손익상계가 무엇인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실상계부터 알아보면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재해근로자가 그 사고에 기여한 비율만큼을 공제하는 걸 과실상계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총손해액이 1억이다. 그런데 재해자의 과실이 30% 정도가 인정된다. 그러면 그 30%를 공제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럼 1억 원에서 30%를 공제하면 70%만을 사업주에게 이제 청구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요 과실상계에 있어서의 과실 비율은 어떻게 정해지느냐? 그거는 법적으로 정해진 건 없고 사고의 경위나 사고의 방식, 사고가 일어난 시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해서 판단을 하게 되는데 결국은 최종적으로 과실 비율 판단은 법원에서 하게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여기 교통사고 같은 경우에 텔레비전 보면 몇 대 몇 하는 거 있죠. 뭐 그게 과실 비율이거든요. 그게 산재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는데 법원에서 최종적으로 정해진다고 하더라도 산재사고의 경우에도 일반적인 케이스가 많은 케이스가 쌓였기 때문에 대략적인 과실 산정은 가능해요. 그러면 합의를 하는 과정에서는 그 쌓여있는 케이스를 가지고 이러이러한 경우에는 몇 퍼센트가 됐으니까 합의를 합시다라고 해서 그 과실상계를 이용할 수 있죠. 산재 같은 경우에는 교통사고보다도 사고 발생의 유형이 좀 더 단순해서 그나마 산재에 있어서의 과실 비율은 그래도 어느 정도 정형화돼 있어요. 그래서 산재 사건에서의 과실은 기본을 30%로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고 유형에 따라서 특이한 사고가 아니면은 재해자의 과실이 30%를 전후로 해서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30%를 기준으로 해서 재해자의 과실이 더 많이 기여를 한 것 같다 그러면은 10%씩 늘려서 40%, 50%까지도 감액을 하고요. 그리고 재해자의 과실이 거의 없다고 보는 경우에도 30%에서 20%, 10% 이렇게 줄어들게 되는데, 그런다고 해서 재해자의 과실을 0%까지 인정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 산재 사고라는 게 결국 재해자분이 자기가 스스로 일을 하다가 발생한 사고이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도 안전을 책임질 의무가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 안전을 책임져야 할 의무를 게을리한 걸로 봐서 아무리 재해자 과실을 깎는다고 해도 최대 10% 이하로는 인정되는 경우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재해자의 과실은 기본을 30%로 해서 그 과실 비율을 10%씩 높아지거나 10%씩 낮아진 상태에서 법원에서도 판결이 나오는데, 그래서 산재사고가 났다 하면 기준을 30% 전후로 해서 판단을 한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손익상계라는 걸 하게 되는데요. 손익상계의 경우에는 그 사고로 인해서 뭐 받게 되는 보험금이 대표적인 손익상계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보험금은 그 산재보험금을 말해요. 그래서 일반적인 보험금이 있죠. 그 재해근로자가 상해보험 같은 거 든 거, 이런 상해보험은 손익상계의 대상이 안 돼요. 그래서 산재보험을 통해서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받은 산재보험금, 이게 대표적인 손익상계의 대상이 됩니다. 산재보험 같은 경우에도 상해사고가 있고 사망사고가 있죠. 그래서 장애만 발생한 사고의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휴업급여와 장애급여가 공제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망사고의 경우에는 이제, 근데 휴업급여 공제를 하는 데 있어서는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은 총손해액에서 휴업급여를 모두 공제하는 게 아니고 요양기간, 다시 말해서 휴업기간에 해당하는 일실손해액만을 산정해서 거기서 휴업급여를 공제합니다. 요게 이제 판례인데요. 왜 이렇게 하냐면 그게 근로자한테 더 유리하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휴업급여 같은 경우에는 휴업기간이 한 달이다. 그러면 한 달 동안에 70%의 휴업급여가 나와요. 그러면은 한 달에 뭐 300만 원을 받던 근로자다. 그러면 210만 원의 휴업급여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총손해액에서 210만 원을 모두 공제하는 게 아니고 그 장애율이 10%밖에 안 된다고 봤을 때, 장애율이 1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장애율에 따라서 손해배상액이 결정되니까 총손해액의 10%만을 이제 청구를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은 한 달 동안 300만 원 월급을 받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그 기간 동안에 손해배상액은 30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휴업급여는 210만 원 받았는데 그 기간에 일실손해액은 30만 원밖에 안 되니까 그냥 휴업급여 받은 한 달 동안의 기간 동안은 휴업급여 청구를 받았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 30만 원 청구 안 할게 라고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30만 원을 포기하는 대신에 휴업급여 중에서 30만 원만 공제되고 나머지 180만 원만큼을 더 공제 안 해도 되는 거죠. 그러면 180만 원이 더 이득이 되는 거죠. 이해가 되셨나 모르겠네요. 복잡한 문제라 이해하기는 쉽지 않은데 어쨌든 변호사님들 중에서도 요 판례를 알지 못하시는 분은 그냥 210만 원을 다 공제해버리는 변호사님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판례 번호 불러드릴게요. 93-10651 판례거든요. 휴업급여 공제 관련해서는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장애급여도 공제를 하게 되는데요. 장애급여 공제 관련해서는 알아두셔야 될 거는 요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장애급여는 이제 등급이 있죠. 1급부터 14급까지 있는데 이게 1급부터 3급까지는 장애보상 연금을 받아요. 4급부터 7급까지는 장애보상 연금하고 일시금 이제 두 개 중에 하나 선택을 하고요. 근데 뭐 대부분 특별한 경우 아니면은 일시금보다는 연금을 선택하겠죠. 돌아가실 때까지 연금을 받는 거니까. 그 다음에 8급부터 14급은 장애보상 일시금을 받게 됩니다. 장애급여를 받으면 장애급여도 공제를 한다고 했잖아요. 8급부터 14급이면 장애보상 일시금으로 나오니까 정해진 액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액수만큼 공제하면 되니까 문제가 없어요. 그 다음에 4급부터 7급 사이의 분들도 이제 일시금을 선택한 분들은 일시금 딱 받은 걸 공제하면 되니까 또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연금을 신청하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연금은 돌아가실 때까지 받는 거니까 언제 돌아가실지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말 그대로 10년 후에 돌아가실 수도 있고 30년, 40년 후에 돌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연금 받으시는 분은 어떻게 공제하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금 수령자의 경우에는 연금 수령액에 대비해서 일시금으로 수령하는 경우에 해당하는 금액이 이제 법으로 정해진 게 있어요. 그러면 그 금액만 공제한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연금을 받지만 공제는 일시금 받는 걸 기준으로 해서 공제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1급부터 3급은 연금만 있다고 하지 않았냐? 그러면은 1급부터 3급도 일시금이 규정돼 있냐? 예, 근데 맞습니다. 1급부터 3급의 경우에도 일시금 지급 기준이 있어요. 장애급여에서는 연금의 경우 공제를 어떻게 하느냐, 요거 알고 계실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망사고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족급여를 공제를 하게 됩니다. 유족급여는 그러면 어떻게 공제하느냐? 유족보상 일시금이 있고 유족보상 연금이 있어요. 그런데 유족보상 일시금은 이제 1301분의 평균임금을 받으니까 딱 공제를 하게 되는데, 그런 유족보상연금을 받으시는 분은 또 어떻게 공제하느냐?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족보상 일시금만큼만 공제를 합니다. 그래서 유족연금 수령자도 유족보상 일시금에 해당하는 1301분의 평균 임금만을 공제를 하게 됩니다.